뭐 봐?
내가 스쿼트 하는 거. 아, 마음에 안 드네.
왜 계속 봐?
이게 이렇게 보다 보면은 스스로가 나에게 코치가 될 수 있어. 내가 할 때도 내가 이렇게 중심이 밀렸네? 또는 아, 몸통을 잘못 잡았네? 이런 게 영상으로는 다 보이거든. 근데 거울만 보고 하면은 자세가 객관적으로 나를 볼 수가 없어. 예전에 나한테 배우러 온 사람이 내가 알려줬을 때는 굉장히 자세가 잘 나왔었거든. 근데 그분이 한 3개월 있다가 나한테 다시 찾아왔었어. 그때 자세를 굉장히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나는 똑같은 느낌으로 하고 있었는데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게 뭐냐면 그냥 거울로만 보면 이렇게 자세가 바뀌어. 마치 이런 거지. 머리를 자르고 나서 내가 머리 자라는 게 잘 느껴지지 않잖아? 근데 어느 순간 머리 자를 때 보면 엄청 많이 자르잖아. 그러는 것처럼 아주 조금씩 변하면 내가 인식을 못해. 그래서 꼭 영상으로 스스로의 모습을 보고 또 그걸 매 세트마다 스스로에게 코치를 해봐. 그러면 굉장히 많이 자세가 좋아질 거야.